개인회생이나 부실차주를 계획 중인 사장님들이 피지 단말기를 알아보시다가 문의를 주시는데요. 단말기면 단말기지 밴은 뭔지 피지가 뭔지 모르시는 사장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당연히 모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밴사 단말기는 사업장 대표자 명의 단말기고 피지 단말기는 카드사와 대표 가맹점 계약이 체결된 피지사 명의 단말기입니다. 쉽게 말해 피지는 다른 사람 명의를 빌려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개인이 개인에게 단말기 명의를 대여하면 불법이지만 피지사는 개인에게 명의를 대여해주는 자체가 합법입니다. 법적 테두리 안에서 카드사와 가맹계약이 어려운 소상공인이나 온라인 쇼핑몰의 결제를 대행해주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길었는데요. PG단말기 수수료로 가끔 따지시는 사장님들이 계시는데요. 다른 곳은 너희보다 수수료가 낮다라고 하십니다. 물론 낮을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제가 물어봅니다. 알아보신 곳이 수수료가 낮으신데 정산은 며칠 만에 해준다고 하던가요? 라고 물어보면 미처 그 부분까지 확인 못한 사장님들이 열 명 중에 열 명입니다. 정산일이 늦을수록 수수료는 당연히 낮아집니다. 저희는 영업일 기준 오늘 매출을 내일 정산해드립니다. 수수료는 연매출 삼십억 이상 또는 신규 사업자를 제외하고 연간 매출액에 따라 다르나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육 퍼센트 이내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내용을 확인해주세요.